22번 자연수 a에 대해서 로그 a의 정수 부분이 n이고 소수 부분이 알파다. N이 2알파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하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고, 여기 조건이 되게 좀 특이하네. 그치? 루트 10은 뭐 범위가 어쩌고 저쩌고. 일단 로그 a는 n 플러스 알파라고 쓸 수 있겠고, 뭐 소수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범위를 당연히 이렇게 좀 명시해주고, 얘가 조건인데 n이 2알파보다 그 이하라고. 그러면 이 2알파는 여기다 2를 곱하게 되면 0에서 2알파고 2 사이니까, 그리고 n은 2알파랑 똑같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. 그치? 그럼 이 자리에 n이 들어올 수 있겠네. 큰 무리 없이. 그치? 그렇게 돼서 n의 범위가 0 이상 2보다는 작은 이런 조건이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이것 자체로 조금 이 소수 부분 쪽에 좀 집중하게 되면 얘는 정수인데 그리고 얘는 소수잖아. 근데 두 배를 하면 정수보다 크거나 같다고? 그렇다면 2분의 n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고 표현한 다음에 여기서 n이 될 수 있는 숫자는 1이거나, 아니지, 1이 0이거나 1이잖아. 이 각각의 조건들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알파의 범위를 내가 알 수 있게 돼. 만일 n이 0이라면 알파는 0 이상 1 이하인 뭐 내가 알고 있는 그 범위가 나올 테지만, n이 1이라면 알파는 2분의 1 이상이고 1보다 작은 이런 범위가 나오게 되네. 각각의 범위에 맞는 a의 자연수 a의 값들을 구해주면 될 것 같네. 그러면 로그 a는 n이 1이고 다음과 같은 조건일 때는 그냥 알파만 남게 되고, 그러면 10의 알파가 바로 a가 되는데, 알파는 0에서 1 사이니까 얘는 1에서 9 사이인 숫자들이 되겠지. 그치? 알파가 1이 될 수 없으니 그냥 1, 2, 3, 4, 5, 6, 7, 8, 9 이 9개의 숫자가 될 거란 말이지. 그리고 두 번째 조건에서는 로그 a가 1 플러스 알파인데 얘를 좀 표현하게 되면 10의 1제곱 곱하기 10의 알파 제곱이 a란 뜻이지. 근데 문제는 알파가 2분의 1에서 1 사이인 값이란 말이지. 그러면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해보자. 알파의 최소값이 2분의 1이니까 얘를 포함해서 a 값이 되고, 또 얘는 10의 제곱보다는 작겠지. 그치? 알파가 1인 경우보다는 작을 거 아니야.
요걸 좀 알아보면 그러면 A의 최대값은 100보다 작아야 되니까 99인 거는 내가 알 수 있거든. 그치? 98, 99 이런 거. 그럼 얘가 어느 정도 숫자인지를 내가 알아봐야 되는데 이제 요 조건이 이제 알 수 있는 거겠지. 아마 문제가 나름 친절한 게 루트 10을 실제로 네가 스스로 어림 잡아서 3.1 얼마 얼마가 되겠다고 계산을 할 수도 있는데 문제에서 명시해 줌으로써 조금 이런 식으로 해결하라고 힌트를 주는 것 같아. 그럼 루트 10은 3.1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얘를 여기다 10을 곱하게 되면 31. 얼마 얼마부터 100보다 작은 a의 범위가 될 테니까 a는 32부터 99 사이의 자연수가 되겠네. 그럼 얘가 9개, 얘는 31을 빼면 68개네. 둘이 더하면 77개.